안녕하세요. 몸짱에 도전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입니다. 몸짱 도전 10월달 44개월 차 됐습니다. 운동 힘들어요. 44개월 동안 해본 바 느낀 점은 핑계를 찾는 게 아니고 내 생각, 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뭘 하든 타고나야 된다는 거, 타고나야 된다는 거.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거 7, 80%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무리 좋게 타고나도 후천적인 노력을 하지 않으면 발전은 없겠지만 해보니까 진짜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타고나야 된다는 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타고난 사람들이 후천적인 노력을 하면 몸짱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몸짱 꿈에도 꿈이라고 해야죠. 달성할 수 없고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단지 운동을 습관으로, 꾸준히 한다. 운동을 습관으로 만든다. 그 정도. 자신감 없는 소리, 도전정신이 없다라는 그런 핑계보다 해보면 압니다. 운동은 말이 아닌 행동! 도전! 그럼 내가 신체 능력, 지적 능력 타고나는 게 중요하다고 말을 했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신체 능력, 타고난 지적 능력 빵점입니다. 빵점.
왜 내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나? 신체 능력, 지적 능력이 빵점인 사람들의 공통점은, 공통점이라고 말은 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고 싶은 거, 내가 좋아하는 게 그게 없다. 그러면 신체 능력, 지적 능력 빵점이지 않냐 싶습니다. 왜? 뭐를 해도 잘하는 게 없으니까 좋아할 수가 없어요. 잘하는 게 없으니까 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운동? 이거 뭐 흉내내는 거지 운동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44개월간 하기 싫은 운동, 신체 능력 빵점인 중년 남자 하기 싫은 운동 44개월을 하다 보니까 흉내내는 겁니다. 도전! 딥스하고 풀업 10개씩 3세트를 해도 이 정도입니다. 특히 운동을 하다 보면 음식 조절, 어느 정도 음식 조절을 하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농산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삼시세끼 그냥 먹습니다. 근데 해보면 알겠지만 반드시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은 어느 정도 섭취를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뭐 완전 초보 수준이라 조언하기도 그렇고 내 식단이 뭐 어떻다 저떻다 말하기도 그렇습니다. 오로지 내 자신 발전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도전!
오늘도 흉내를 낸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50대 중년 남자였습니다. 화이팅!